마음속에 선명한 그림을 그려라. 오래전에 헬렌 켈러는 눈이 보이지 않는 것보다 나쁜 일이 있느냐는 질문을 받았다. 켈러는 곧바로 훨씬 끔찍한 게 있다고 대답했다. 세상에서 가장 한심한 사람은 시력은 멀쩡하되 비전이 없는 사람입니다. 생각하는 사람이면 그녀에게 금방 동의할 것이다. 사람은 더 나은 삶의 방식에 대한 비전이 없을 때 무의식적으로 자신을 감옥에 집어넣고 희망 없는 삶에 갇혀버린다. 성공하려고 몇 번이나 진지하게 시도했다가 매번 실패한 사람들에게 이런 일이 자주 일어난다. 반복된 실패는 자아상을 훼손하고 자신의 잠재력을 보지 못하게 한다. 그러면 사람은 포기하고 모든 걸 운명에 맡기게 된다. 버넌 하워드는 자기가 갇혔는지 모르는 사람은 감옥에서 탈출할 수 없다 라고 썼다. 자기가 갇혔는지 모르는 사람은 감옥에서 탈출할 수 없다 라고 썼다. 맞는 말이다. 이들은 스스로 감옥에 갇혔는데도 그 사실을 알지 못한다. 더 나은 삶에 대한 비전이 없으면 희망도 존재하지 않는다. 당신이 이런 부정적인 고리에 갇혀 있다면 풍요로운 미래를 상상하며 첫 발을 떼라. 정확히 어떻게 살고 싶은지 마음속으로 그림을 그리자. 그 장면을 계속 떠올리면 모든 것을 개선할 긍정적인 방식이 머릿속에 흘러 들어올 것이다. 생각해보면 당신의 비전은 많은 사람이 알거나 들어본 적 있는 실제 생활 방식이다. 이 간단한 진실을 깨달아야 한다. 그들이 했다면 당신도 얼마든지 할 수 있다. 그들이 했다면 당신도 얼마든지 할 수 있다. 모든 인간에게는 꿈을 실현할 똑같은 잠재력이 있다. 누구나 보유한 무한한 잠재력을 활용할 수 있느냐가 관건이다. 이 세상에 생명이 있는 것은 긍정뿐이다. 돈키호테식 사고방식. 맨 오브 라만차는 브로드웨이에서 선풍적인 인기를 끈 뮤지컬이다. 이 뮤지컬에서 돈키호테는 죽음의 위치에 처한다. 그는 지나치게 긍정적으로 생각한다는 이유로 조롱과 멸시를 받는다. 돈키호테의 기분이 어땠을지 이해되지 않는가?
마침내 자기 변호를 하게 된 돈키호테가 근본적 질문을 던진다. 누가 미친 겁니까? 이룰 수 있는 세상을 상상하는 내가 미친 겁니까? 아니면 세상을 있는 그대로만 보는 사람들이 미친 겁니까? 돈키호테는 우리에게 수많은 질문을 던진다. 자문해보자. 현실주의자와 이상주의자, 누가 더 미친 걸까? 낮이 있다면 필연적으로 밤이 오듯이 의식적으로 현재 결과에만 주의를 집중하면 앞으로도 같은 결과가 나올 수밖에 없다. 이것이 바로 불행한 사람은 계속 불행한 이유이다. 외로운 사람은 계속 외롭고 가난한 사람은 계속 가난하기만 한 이유이기도 하다. 제임스 앨런은 이렇게 썼다. 공상가가 세상을 구한다. 공상가가 세상을 구한다. 정말로 이들이 세상을 구한다. 우리 삶을 더 편하게 만들어준 위대한 발명은 온 세상 돈키호테들의 작품이다. 이들은 장차 이룰 수 있는 세상을 상상했다. 오늘 왠지 기분이 가라앉거나 그동안 틀에 박혀 있었다고 느낀다면 돈키호테식으로 생각해보라. 일터나 사업장에서의 위치, 인간관계, 학교 성적 혹은 판매 실적을 미래의 가능성으로 바라봐야 한다. 더 나아진 결과를 마음속에 아름답게 그려보자. 비관론자들에게 흔들리지 마라. 돈키호테식으로 사고하고 즐겨라. 믿기 힘든 결과를 이룰 수 있을 것이다. 자기 마음속을 들여다봐야만 비전이 명확해진다. 내면을 들여다보는 사람은 깨어난다. 상상력과 꿈이 도약하지 않으면 짜릿한 가능성이 사라진다. 알고 보면 꿈꾸는 것도 일종의 계획이다. 알고 보면 꿈꾸는 것도 일종의 계획이다. 1%의 차이. 오래전에 절친한 친구인 르랜드가 주최하는 세미나에 참석한 적이 있다. 나는 그날 친구의 말을 듣고 포복절도했다. 사실 청중 전체가 폭소를 터뜨렸다. 그는 이렇게 말했다. 생각을 말로 한다면 아마 대부분의 사람이 말이 없을 겁니다. 얼마나 현명한 사람인가. 맞는 말이다.
몇 년 전에 컨벤션에서 영광스럽게도 켄터키 출신의 위대한 교육자 케네스 맥팔런드와 같은 연단에 섰다. 맥팔런드도 비슷한 말을 했다. 사람들 가운데 2%가 생각하고 3%는 자기가 생각한다고 생각하고 95%는 생각하느니 차라리 죽음을 선택합니다. 최근에 읽은 책에서는 극작가 조지 버나드 쇼가 이런 말을 했다. 사람들은 대부분 1년에 두세 번 정도 생각한다. 나는 일주일에 두세 번 생각하는 것만으로도 국제적 명성을 얻었다. 지금쯤 당신은 이렇게 말할 것이다. 말도 안 돼요, 밥. 사람은 누구나 생각하잖아요. 정말 그럴까? 앞으로 몇 시간 동안 주변에서 일어나는 대화에 주의 깊게 귀를 기울여 보자. 틀림없이 대부분의 대화가 생각 없이 이루어질 것이다. 그렇지 않고서야 그런 말을 할 리가 없기 때문이다. 동료들의 행동을 지켜보자. 그들도 생각하지 않는다. 생각한다면 그렇게 행동할 리가 없기 때문이다. 어쩌면 당신은 맥팔런드가 언급한 생각한다고 생각하는 사람들로 구성된 3% 집단에 속할지도 모른다. 조금 노력하면 정말로 생각하는 2% 집단에도 진입할 수 있다. 이들은 성취자이며 삶의 승리자이다. 생각에는 배움이 필요하지만 대부분의 학교에서는 이 과목을 가르쳐 주지 않는다. 잘 생각해보자. 사람들은 보편적으로 간단한 답과 섣부른 해결책을 추구한다. 누군가에게는 생각하는 것이 가장 큰 고통이다. 모두가 똑같이 생각한다면 누군가는 생각하지 않는다는 뜻이다. 수많은 사람이 그저 편견을 재구성하면서 스스로 생각한다고 생각한다. 모든 것의 섬은 생각. 귀납적 추론은 참으로 훌륭한 도구이다. 당신에게 진정한 자유를 주기 때문이다. 추론은 생각을 선택할 능력을 부여한다.
2차 세계대전 당시 강제 수용소에 감금됐던 빈 출신의 위대한 정신과 의사 빅터 프랭클은 빅터 프랭클의 죽음의 수용소에서 라는 책을 집필했다. 그 책에서 그는 억류자들이 나를 육체적, 지적으로 학대했지만 내가 생각하기로 선택하지 않은 것을 생각하게 하지는 못했다 라고 썼다. 생각은 가장 고차원적인 기능이다. 기회가 있을 때마다 이 정신 능력을 발휘해야 한다. 생각은 당신의 삶에서 모든 것의 서문이다. 역사에 존재했던 모든 위대한 리더가 인간은 생각하는 대로 된다 라고 했다. 그들은 다른 모든 쟁점에서 서로 반대 의견을 냈지만 이 점에 관해서는 만장일치를 보였다. 안타깝게도 사람들은 대부분 거의 생각하지 않는다. 보거나 듣는 대로 받아들일 뿐이다. 누군가 당신에게 무언가 제안한다면 단순히 받아들이고 거기 맞춰 행동하지 말고 생각해라. 고유한 추론 능력을 발휘하자. 그 제안이 삶의 질을 개선할지 자문해야 한다. 추론 능력을 향상할 훌륭한 연습 방법을 소개한다. 나도 습관적으로 활용하고 있으며 원하는 건 거의 모두 얻게 해줄 방법이다. 노트와 펜을 꺼내라. 노트 맨 위에 당신이 원하지만 지금까지 달성하겠다고 진지하게 생각하지 않았던 것을 적는다. 다른 사람의 권리를 침해하지 않고 얻을 방법을 생각해보자. 그 다음 원하는 것을 가질 수 없는 이유를 적는다. 아주 단순한 연습으로 보이지만 막상 진짜로 실천하는 사람은 거의 없다. 사람들은 대부분 자기가 원하지도 않는 것을 생각하느라 삶이 줄 수 있는 가장 좋은 것을 빼앗겨 버린다. 생각하라. 깊고 예리하게 생각하라. 그러면 추론 능력은 점점 더 강해질 것이다. 황금은 땅에서 파낸 것보다 인간의 생각에서 나온 것이 훨씬 더 많다. 인간은 펜을 들고 쓰기 전까지는 모르는 1000가지 생각을 품고 있다.